Hi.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Hi.
접선 완료.
우리 제주도 갑니다. 세 번째 제주도. 우리는 매년마다 제주도를 가요.
연례 행사입니다.
<laughs> 우리 이거 등록했으니까 이거 등록한 대로 가자.
안으로 바로 들어가게.
어, 가자.
어쩌고
떠나요. 둘이서.
번이든 백팔십이 번이든 백팔십일 번이든 빨리 타자고.
근데 지금 딱 지금 삼십이 분인데 삼십 분에 버스가 떠나.
근데 회차하고 있을 수도 있어.
그러면 빨리 나가보자고.
그러자고.
같이 가. <laughs> 와! 네, 도착하자마자 일팔이 버스가 왔습니다. 아, 아, 그래. 일팔이 타면 되겠다. 가자고요. 지나가면 돼요. 아, 와, 구름이 진짜 특이하게 생겼어요.
구름이 진짜 구름이에요.
내일 비가 올 것 같긴 하다. 구름이 잔뜩 껴있어.
그러면 그럼 이천 러닝한 거야, 이천.
응. 저희는 제주 공항에서 버스를 타고 서귀포로 넘어왔습니다. 이번 여행은 차를 렌트를 안 하고 대중교통을 타고 다닐 거예요. 그래서 공항에서 서귀포 오는 일팔이 버스를 탔고요. 지금 서귀포에서 내려서 숙소로 걸어가는 중입니다. 아, 좋군요, 아주. 저희는 지금 그 떡 모찌, 감귤 모찌를 찾고 있습니다.
아, 가는 길에 있으면 어, 저기 있다. 할머니 떡집.
감귤 모찌 있어? 아, 저기야?
응, 하나만 사서 먹어보자.
그래, 사서 먹고 가자.
아니, 먹으면서 걸어가는 거야.
어. 자, 그 오메기떡 감귤 모찌 집 찾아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줄 얼마 안 서 있어요. 음. 아, 저 안쪽에서 귤을, 아, 떡을 지금 수제로 만들고 있어요.
아, 오천 원이네. 아니면 그냥 만 원에 낼까?
오빠, 저거는 뭐고 저건 뭐야?
감귤모찌 샀습니다. 요즘엔 이게 제일 유행이래요.
네.
응? 일단 여기 시장 밖으로 나가가지고 감귤모찌를 한번 먹어보고 스타벅스 가서 이제 커피도 한 잔 같이 먹자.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원래 이런 건 바로, 바로, 아, 먹어야지.
그래. 방금 아까 거기 있던 아줌마들이 만들어 주신 거예요. 바로바로.
네. 진짜 떡, 진짜 떡.
음. 먹어보세요. 아, 먼저 먹어. 음. 어때?
음,
음. 음.
시원해요.
음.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다. 응? 귤이랑 떡을 같이 먹은 적은 처음인데, 오, 맛이, 음, 식감이 되게 또 재밌네.
시원해요. 되게 시원해요. 그리고 떡이 되게 조금 들어있어요.
음, 음, 잘 어울려요. 맛있습니다. 짜잔. <laughs>
아, 나 손이 없어. <laughs> 손이 이렇게 했잖아.
아, 방에 왔습니다.
고기를 찍어야지. 와.
와.
일로 나와봐.
자,
우리 오늘 또, 아, 맞췄네.
갑니다.
나 다른 남자 따라갔잖아.
여기 올레, 올레 시장에는 <laughs> 누구?
오빠랑 똑같은 옷 입어갖고. <laughs> 저기 어떤 아저씨 오빠랑 옷 똑같이 입고 있어. 이 카라티에 흰색 바지 입어갖고 그 뒤에 서 있었다가 뭐야 이러면서 왔잖아. 어디 갔어 그 아저씨.
이 올레시장 수산시장 쪽에, 아, 그러네.
아, 저기 있다. 저, 저 아저씨.
<laughs>
<laughs> 저 아저씨 뒤에 우두커니 서 있었어.
여기 탐라 수산이랑 바다 수산이 투탑인 것 같아요. 근데 아쉽게도 먹는 식당은 다른 곳이네요. 여기서 먹어야 된대요.
저거를 포장을 해가지고 가져다 주시나 봅니다.
먹고 씻을 거야? 씻고 먹을 거야?
원래, 원래 계획은 시장에서 먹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요.
건, 건너요.
시장, 아, 그 뭐냐. 먹는 곳이 식당이 너무 덥고 그 시장 안에서 먹는 게 아니고 다른 일반 음식점에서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식당을.
포장해 가지고. 그래서 그럴 바에는 그냥 차라리 방에서 먹는 게 낫겠다 싶어서 싸가지고 제 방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만. 다섯 점.
자, 드디어 드디어 저녁을 먹습니다.
와. 여러분, 제주도는 지금 그 청보리에 그거래. 청보리 축제가 저번 주에 끝났더라고.
음, 막걸리 먼저 한잔 할 거고요. 자, 이건 고등어회, 그리고 해산물, 딱새우, 김치말입니다. 다 해가지고 칠만 원이에요, 상이.
진짜 이게 리얼 해자고.
자, 따라주세요. 아, 따라 드릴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주 제주까지 우리 먼 길 오느라 고생했다. 자, 일단 한 잔 적셔보자고. 짠!
아니, 우리 그거 하자.
뭐요?
자, 흥청! <laughs>
많자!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응. 음, 좀 달다.
어, 나는 안 달다고 그러려 그랬는데.
잘 먹겠습니다.
자, 일단 먹어보자. 아, 그래, 딱새우부터 먹어보자. 딱새우 못 찍어 먹지?
간장.
그래.
근데 그냥 먹어도 돼.
응. 먹어봐.
음!
음, 오, 진짜 신선하다. 음.
딱새우 너무 맛있다. 딱새우, 딱새우는 소주가
음. 아, 고등어 한번 먹어볼래.
서운하다, 서운해.
아, 고등어에 영롱하네요, 아주. 이게 고등어의 소스라 그랬지?
응. 근데 너무 넘칠 것 같아서 이만큼만 넣어.
응, 잘했어. 그냥 난 한번 찍어 먹어볼래, 그냥.
잘 먹겠습니다.
여기다가 찍어서.
나도 신장. 음, 음, 맛있다.
음. 아, 고등어야 너무 신선해, 일단.
음.
와.
한라산이랑 다르다.
와, 신선하다.
근데 소주가 서운할 맛들이다, 지금.
음. 음, 다 소주야.
막걸리는 이거랑 먹어야겠다.
일단 그럼 뿔소라.
음!
오빠 쪽쪽 금지.
아니 이게 쩝쩝해가지고 엄청 푸릇푸릇해. 음.
저는 이거랑 먹으려고.
응? 한잔 다 마셨어 일단?
왜냐면 지금, 아니? 지금 얘네가 서운해.
그래 그래.
습니다.
자, 내가 먼저 한잔 줄게. 아, 고생했수다.
감사합니다.
이건
저희는 한라산 일구오공. 뭔진 잘 모르겠는데 그 일품진로나 저거 같아갖고 한번 사봤어요.
증류식 소주예요. 증류식 소주. 증류식 소주.
근데 자꾸 그 카운터에 있는 할아버지가 만 이천 원이라 했다가 만 천 원이라 했다가 만 천이백 원이라고 했다가 흥청망청 안 하는.
어우, 맛있다.
음.
어우, 좋다 나는.
아.
음.
완벽한 화요의 맛은 아니다.
나는 화요보다 더 맛있는데?
화요보다 더 저거 알코올 맛이 강해.
나는 화요보다 오히려 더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는
멍멍게를 먹어보겠습니다.
저희는 양파 없이 못 사는. 노란색 바다야?
음.
노란색 바다야?
음.
노란색 바다냐고.
서울에서 먹는 멍게랑 확실히 달라. 음.
노란색 바다가 입으로 들어왔어?
와, 바다가 그냥. 나는 이 멍게를 좋아해.
저는, 저는 미영이네 스타일로 한번 먹을게요.
와, 와, 멍게 이건 그냥,
우리 둘 다 서로 다른 말만 하고 있죠? <laughs>
멍게는 이건 그냥,
전 미영이네 스타일로?
어우, 멍게 너무 좋아. 먹어보세요. 리액션 한번.
미영이네 스타일입니다.
네. 아, 좋아요. 아주 훌륭합니다. 한잔 합시다.
<gasps> 꿀소리 미쳤다.
흥정.
망경!
음, 진짜 맛있네.
어우, 개불도 신선하다.
전 개불이 너무 좋아요. 저는 개불의 이 재밌는 식감이 너무 사랑해.
아,
어머머. 근데 개불 비싸. 먹을 때마다 입에서 축제가 열려. 이럴 때쯤 새우를 한번 먹잖아?
어우. 음.
갑자기 경건해진다?
나는 전복 하나.
전복 향이 좋아.
좀 먹었어.
멍게만큼의 그 씁쓸 그런 맛은 아닌데 그 전복의 짙은 맛이 나중에 오더라고.
와.
멍게는 약간 늦게 오잖아, 이 맛이.
어우, 전복 살아있는데? 어, 전체적으로 너무 맛있다, 다. 음.
어, 고마워. 어떻게 알았어?
자, 흠장.
망청! 띵! 아, 이것도 굉장한 바다의 맛이다.
아, 안 나왔어, 얘가. 됐다. 아, 진짜 지금 하나도 안 물려. 이렇게 먹는데.
응. 뭐야?
아니, 보라고.
<laughs>
잘 뺐다. 왜?
먹어달라는 줄 알고 주댕이 들이밀려고 했는데.
음, 장, 아니, 자랑한 건데? <laughs> 잘 뺐다고?
아, 나중에 한번 다시 봐봐.
음.
찍히고 있지?
음. 아니, 아까 안 빠졌잖아. 얘 방금 잘 뺐다.
그건 아까 너가 이제 흡입력이 부족했던 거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방금 지금 잘, 아니, 잘 뺐다고.
딱새우가
아우, 딱새우.
진짜 맛있어.
딱새우 너무 좋다. 사실 딱새우만 있어도 소주 한 두 병 하겠다. 이거. 와, 어떻게 이거 한 팩에 만 원이지? 나 우리 집 앞에 이거 있으면 진짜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사 먹을 것 같아.
이 그리고 난 이 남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
음. 아니, 요즘에 치킨 하나 시켜 먹어도 이만 원인데, 어?
맞아. 마농치킨 이만 이천 원이야.
이게 지금 한 팩에 만 원이야.
야, 이거는 세 점 남겨갖고 나중에 막 라면에 넣어 먹어도 돼.
음. 이걸 어떻게 먹냐? 이거를 이, 이빨로 잡으면 안 돼.
챕터 원.
자, 챕터 일.
딱새 먹는 법.
딱새우를 잡아가지고 기호에 맞는 양념을 찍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흰 살 부분 있죠? 입술로 하는 거야. 입술로.
음. 챕터 투. 이게 flirting인지 아닌지 본인이 판단해야 된다. 왜냐면 어 이것 봐 라고 보여주는데 이거를 좀 먹어줘 라고 하는 건지, 이것 봐 나 졸라 잘 깠지 라고 말하는 건지 듣는 사람이 판단해야 됩니다.
와. 자기는 간장?
저는 간장.
봐봐.
응.
해봐. 내가, 내가 지금 방금 강의해준 거 해봐.
뭐? 그럼 내 flirting이 뭔지도 판단할 수 있어?
응? 응? 자, 이빨로 하는 게 아니고 딱새우는 입술로 먹는 겁니다. 그렇지. 그렇게.
그냥 뱉었어. 그냥 만약에?
아, 그렇지. 내가, 제가 다시 보여줄게요.
아, 이건 실패.
봐봐요.
그러면 딱새 없어져요.
한 다음에 입술로. <laughs>
아, 그럼 이거네. 이걸 하고선 쳐다봐. 쳐다본다.
음.
Flirting임.
아, 진짜 맛있다. 아, 딱새우 하나 더 먹고 싶어.
안 쳐다본다? Flirting이 아님. 왜냐? 이거는 흡입력이 강해서 그냥 들어갈 수밖에 없어.
자, 그리고 딱새우를 먹다가 조금 딱새우가 느끼하다.
느끼하다.
이걸 먹는 겁니다.
노란 바다.
이걸 먹죠?
이곳의 이름은 노란 바다입니다.
이거 그냥 바다야. 아, 진짜 멍게는 제주야. 응? 자, 아, 좋아.
미안, 많이 따랐어. 안 들어갔고.
자, 이거는 내가 맛있게 싼 고등어 김, 고등어 김밥이에요.
뭔데? 고야? 자기 고 진짜 좋아한다.
짠.
그렇죠? 망똥.
왕통.
멍청.
아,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 아, 너무 맛있어.
응? 너 이거 맞지?
안 났어.
응? 그래?
음. 맛있지, 근데.
응.
살아있지.
응.
와,
뭐 먹었어?
멍게. 멍게를 먹을 때마다
넌 진짜 멍게를 먹을 때마다 그냥 감탄이 막.
그냥 멍게를 먹을 때마다 파도가 쳐.
노란 파도.
<laughs> 자, 이제 폭삭 속았수다 오늘 저희 마지막 편이 남았습니다. 마지막 편은 오늘을 위해서 안 보고 안 보고 안 보고 참은 마지막 편을,
맞아요. 진짜 학습 고대 연대했어요.
자, 마지막 편 지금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et it.
덮고 완연한 겨울이 왔다.
얼마나 우신 거죠?
나 갔다 올게. 갔다 올게.
폭삭 어떻게 보세요?
눈물과 함께 먹었습니다.
<laughs> 이걸 보여줘야 돼. 잠깐.
계셔서.
실화. 내 것만이 아니라 이 사람 거라.
봐봐. 나 완전 다 썼어. 다 썼어. 잊혀지면 안 될 이야기란 생각에 저희 부모님의 칠십 년을 보냅니다.
저희는
땡땡 부었어.
개구리가 됐네.
페페 알아? 페페?
아, 저희는 밥 먹으러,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페페 같아. 혹시 누가 신청했어?
저요. 아, 머리 아파.
밥 맛있어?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제가 말은 햄버거. 음, 잘 먹는다.
이게 뭐야?
당근. 제가 좋아하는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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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